감시 카메라 아래에서 한 남자는 친구에게 화장실에 가겠다고 말한 후 일어나 도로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중간쯤 갔을 때 그는 여전히 손에 담배를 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즉시 멈춰서서 담배를 탁자 위에 놓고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눈앞의 탁자가 그에게는 너무 멀게 느껴졌고 아무리 가도 닿지 않았습니다. 문 앞에 앉아있던 사장님은 이를 보고 남자의 담배를 받으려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사장님이 가까워 보이자 남자는 방향을 바꿔 사장님에게 다가갔습니다. 한참 비틀거리다가 결국 담배를 사장님의 손에 건넸습니다. 목표를 달성한 그는 화장실을 향해 다시 발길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몇 걸음도 채 가지 않았을 때 갑작스러운 어지러움이 밀려오더니 그는 그대로 뒤로 넘어져 사장님의 품에 쓰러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장님에게 기대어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사장님은 깜짝 놀라면서도 웃음을 터뜨렸고 급히 남편을 불러 도움을 청했습니다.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가게 사장님은 남자가 고의로 그런 것이 아님을 알았기에 웃으면서 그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술 많이 드셨나요? 라고 물었지만 남자는 자신이 안 취했다고 고집하며 화장실만 가면 된다고 외쳤습니다. 사장님이 손을 놓자마자 그는 다시 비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사태가 다시 발생할까 걱정한 사장님은 급히 남자를 자신의 의자에 앉혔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이 손을 떼기도 전에 그는 이미 의자에 고꾸라져 잠이 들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안 취했다고 말하던 그가 이렇게 빨리 잠들다니 정말 남자의 입은 단단하다고 할 수밖에 없네요.